네, 안녕하세요. 주식게임시장에서 살아남는 방법을 알려드리는 송기훈 대표입니다. 자, HLB 지금 19일장 종료되면서 영상 하나 남겨드리는데요. 오늘 0.44%, 뭐 거의 보합이죠. 네, 근데 5거래일 올라오고 나서 지금 보합일 하루 나온 건데, 보통 이제 이렇게 모양새가 나오면 많은 분들이 여기서부터 이제 다시 한번 상승폭이 나오느냐 아니면 여기서 무너지느냐 이거 가지고 이제 고민 많이 하실 거예요. 근데 요런 부분들은 사실 오늘 코스닥 완전히 이렇게 뒤로 갈수록 밀려나가는 모습에서 제 HLB는 그냥 자기 길을 걸었습니다. 근데 5분봉으로 보셔도 여러분들이 느끼실 거예요. 그냥 얘는 오늘 자기 길 갔습니다. 네, 밀리던지 말던지. 오늘 뭐 바이오 섹터가 오늘 시장 좀 좋게 가져갔죠. 아무래도 이제 전염병이나 이런 섹터 쪽 위주로 해서. 하지만 바이오에서 애초에 시작을 알렸던 게 이제 알테오젠과 HLB라는 거를 감안을 하면은 지금 어쨌든 대장이 갑자기 훅 부러지는 네, 이런 상황은 좀 나오기 어렵다고 생각합니다. 네, 지금 심지어 서류 제출도 안 한 상황에서 HLB가 지금 크게 대폭적인 상승을 일으킬 만한 뉴스나 아니면 여기서 반대로 대폭 하락할 만한 뉴스가 등장할 만한 시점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래서 여러분들 한 가지씩 제가 이제 좀 따져보려고 하는데, 일단 5거래일 상승 이후 1거래일 보합 하락입니다. 그러니까 5거래일 또 올라간 다음에 1거래일 제 보합 하락, 제 호가 몇 칸 안 내려간 거예요. 그러니까 크게 우리가 겁먹을 필요는 없다라는 점 한번 다시 말씀드리면서, 일단 기다리는 부분이 있어요. 보통 이렇게 종목들이 특히나 HLB처럼 뉴스 하나에 이제 크게 움직이거나 내지는 그냥 명분 없이 끌어올리기에는 시총이 큽니다. 예, 아무 명분 없이 그냥 이걸 위쪽으로 끌어올린다? 시총이 커요. 아무리 뭐 재료가 좋고 재료가 크고를 떠나서 일단 이 커다란 덩어리를 들어 올리려면은 어떤 명분이라도 갖다 대야 됩니다. 그러니까 그동안 뭐 어떤 암에 좋더라 어떤 암에 좋더라 반응도 안 하다가 갑자기 뭐 폐암학회 얘기 나오면서 들어 올리는 모양 만들어냈죠. 어차피 여기서 수렴 끝났는데 내릴 수 없으니까 그냥 들어 올리는 모습이었습니다. 근데 이렇게 들어 올려가지고 여기를 넘어가는 시점부터는 여기 매물벽하고 그냥 직결되는 거예요. 여기 매물벽 바로 맞이합니다. 근데 여기서 어설프게 들어올렸다 눌려버리면 크게 눌리는데, 그럼 이맘때쯤에는 뭔가 뉴스를 하나 띄울 수도 있었는데 하고 지금 기다렸다라는, 저는 이렇게 생각해요. 기본적으로 이거 올리는 애들이 정확히 뉴스가 언제 어떻게 나올지까지는 모르는 거야. 그러니까 대충 이맘때쯤에 등장할 것 같으니까 그때쯤에서 모양새 만들어 놓고, 모양새 만들어 놨는데 안 나오면 그냥 시간 좀 끌고 그냥 이런 방식으로 가거든요. 그러니까 올리는 애들이 완전히 이게 뉴스를 지배하면서 들어올리는 그냥 이런 방식은 아니라고 생각해요. 그리고 두 번째, 상승폭을 크게 올리기에는 이릅니다.
아직 서류 제출을 안 했는데 여기서 상승폭을 크게 일으켜가지고 여기를 돌파하려면 거래량 진짜 이 정도 나와줘야 되거든요. 이 정도 거래량까지 일으킬 수 있는 뉴스가 서류 제출 이전에 등장할 수 있느냐? 아, 저는 아니라고 생각해요. 예, 서류 제출 이전에 지금 어떤 뉴스가 나와도 결과적으로 FDA 뭐 가능성이나 이쪽 뉴스인데, 예, 지금 뭐 가능성이 높다 낮다를 이렇게 논의할 수 있는 시점도 아니거든요. 지금 시점이. 예, 그렇잖아요. 지금 서류 제출도 안 했는데 뭐 가능성이 높다, 가능성이 낮다, 이거는 너무 일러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까지 끌어올렸다고 해서 아, 얘가 여기서 다음에 올라갈 때는 여기를 돌파해 주겠구나. 그래서 이것까지는 전 어렵다라고 생각합니다. 예, 이것까지는 좀 어렵고, 지금 여기서 모양새를 만들어서 이렇게 들어 올렸다라는 거는 일단 이유가 크게 두 가지죠. 일단 첫 번째, 여기서 냅두면 이거예요. 여기서 냅뒀으면 내려갔습니다. 그래서 제가 저번 주에 올라갈 거라고 여러분들께 말씀드렸던 거고요. 근데 올려놓고 이제 뉴스 며칠 기다려서 뭐 명분 하나 나오면은 여기 정도 넘어가주면서 여기 있는 매물을 해소하려고 드는 모양새 한번 보여주고 시간 끌었다 뒤쪽에서 다시 한번 상승폭 보여주거나 이런 식의 움직임을 보일 가능성을 높게 보고 있어요. 지금 당장 여기를 완전히 돌파해서 거래량 터트릴 만한 뉴스는 딱히 나올 만한 게 없다라고 생각해요. 지금 서류 제출 안 했기 때문에. 그래서 이 부분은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이런 부분이 있기 때문에, 그리고 돌파 매수 대기는 준비 중. 자, 이제 거래량이 이제 확 줄죠. 아무래도 이제 거래량 살짝 붙어주다가 딱 말라버리니까 이거 또 거래량이 죽는데 싶으실 수 있는데, 엄연히 말해서 이제 돌파 매수를 시도하시는 분들 입장에서요. 돌파 매수를 어디서 시도했을까요? 처음에 여기서 수렴 뚫고 나가는 요 구간에서 1차적으로 들어오실 분들 들어오신 다음에 그 다음 돌파 매수는 이제 여기를 넘어갈 때 나옵니다. 이제 여기 넘어갈 때면 여기를 넘어갔으니까 여기 매물벽에 한번 도전하겠구나 라고 생각해서 완전히 그러니까 당일, 네, 데이 트레이딩 하시는 분들 내지는 아, 여기서 돌파 폭 한번 크게 잡아주지 않을까 하는 매수세가 달라붙는데, 이 매수세가 그냥 생짜로 여기서 들어 올린다고 붙느냐? 아니죠. 명분 하나 던져주고 들어 올릴 때 들어옵니다. 그러니까 지금 매수 대기세는 있어요, HLB에. 그러니까 사실 그렇게 큰 명분이 아닌데도 이게 슬금슬금 올라오는 모습이 가능했던 것도 기존에 반응을 안 했던 뉴스들인데 갑자기 반응을 한다? 어쨌든 올리기만 하면 매수세는 달라붙어준다라는 겁니다. 예, 매수세가 있으니까 올라간다라는 느낌보다는 살짝 띄워주고 명분 하나 던져주고 여기다 이 포인트에다가 명분 하나 던져주고 살짝 들어 올려주면 매수세가 달라붙는 종목이 HLB예요. 사실 아무리 뭐 이런 모습 보이고 좀 지루한 모습을 이렇게 가지고 왔어도 일단 시장에서 집중되는 부분, 그리고 이 외국인 애들이 계속 매수하는 부분들이 있기 때문에 얘네들이 또 크게 크게 매수하잖아요. 기관 애들도 그렇고. 이렇게 되면은 집중을 받을 수밖에 없어요, 종목이. 그래서 살짝만 띄워줘도 매수세는 달라붙습니다. 근데 다음 매수세가 많이 붙는 자리가 어디냐? 돌파 자리라는 거죠. 여기.
왜냐면 이제 의견이 두 개로 갈라져요. 여기에 있는 매물벽을 사실상 요 구간에서 거의 다 해소했다랑, 아니면 지금 송기훈 대표처럼 여기 있는 매물벽 생각보다 해소가 많이 되지 않았을 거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랑 의견이 두 개인데, 여기 있는 매물벽 해소 많이 된 것 같은데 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여기 돌파할 때 바로 진입합니다. 그러니까 매수 대기는 지금 뒤쪽에 상당히 우리가 보이지 않지만 매수 대기 상당히 많은 매수 대기가 이제 HLB를 보고 있다 라는 점 여러분들도 꼭 한번 생각해 보셨으면 좋겠어요. 그리고 단기 고점 임박, 분명히 서류 제출을 기점으로 얘가 움직임을 변동성을 한번 크게 줘야 되기 때문에 지금 자리가 변동성을 크게 줄 수 있는 자리냐? 아니죠. 아니에요. 왜냐면 이거 위쪽으로는 변동성 좀 줄 수 있지 않나? 아니, 맞아요. 근데 아래쪽으로 변동성을 못 줘요. 여기서 아래쪽으로 잘못 밀어버리면 그냥 기존에 있던 여기 하단부 깨면서 내려가는 이런 모양새 큰일 나거든요. 이거 올리고자 하는 애들도 이렇게 돼버리면 투매 터져갖고 이거 올리는데 곱빼기로 힘들어집니다. 몇 배로 힘들어져요. 저희가 생각하는 것보다 훨씬 더. 그렇기 때문에 얘네들도 어느 정도 단기 고점이란 걸 형성해 놓으면서 여기서 명분 하나 주고 상승시킨 다음에 여기 있는 매물벽 한번 테스트를 해보겠죠. 항상 HLB는 이렇게 올라가기 전에 이렇게 매물 테스트 구간을 한 번씩 꼭 가지거든요. 종목 자체가 매물 테스트를 한번 꼭 해요. 근데 이런 모습을 보인다라는 것 자체가 HLB가 지금 올리고자 하는 애들이 모든 뉴스를 예측해서 움직이는 게 아닙니다. 아, 이때쯤 이 뉴스 나오니까 이때 움직이자, 이런 구조로 움직이는 종목이 아니에요. 얘네들도 어느 정도 모양새 만들어 놓고 뉴스 기다렸다가 뉴스 밀렸네? 그럼 살짝 조정 길게 가져가고 이런 식이거든요. 그러면 일단 여기 있는 매물 테스트, 네, 매물 테스트 당연히 해야 되고요. 그리고 여기 일단 고점 넘어가는 모양새 한번 만들어줘야겠죠. 여기서 안 만들어주면 이렇게 되니까. 그럼 이제 실망 매물 막 쏟아지거든요. 심지어 여기서 들어온 매물까지 쏟아집니다. 여기서 잘못 무너뜨리면. 그러니까 일단 들어올리는 모습 등장하면서 매물벽 테스트, 그리고 매수세가 얼마나 강해질지도 테스트해야 되고요. 근데 이 모든 거를 언제 해야 되느냐? 서류 제출 이전에 해야 돼요. 서류를 제출하고 나면은 서류 제출과 동시에 클래스 1이냐 2냐 이런 부분들이 결정이 됐을 때 얘가 조정을 받더라도 어느 정도 높이까지 가서 조정을 받아야지, 그냥 여기서 주구장창 9월 20일까지 횡보하다가 조정, 이거는 진짜 이거 모양새 되게 안 좋아지거든요. 이거 다시 들어올려면 너무 힘들어져요. 올리고자 하는 애들도. 그럼 여기를 넘어가는 고점을 연말까지 형성을 할 수 있느냐 없느냐 문제까지 걸려버립니다. 아무래도 뭐 재료가 크고 작고를 떠나서 일단 시총 부분은 항상 여러분들이 염두하셔야 돼요. 시총이 작은 종목이 절대 아닙니다. HLB는. 그러니까 오늘처럼 코스닥이 밀려도요, 그냥 자기 묵묵히 그냥 자기 갈 길 가고 있는 이유가 이런 부분이에요. 뉴스에 대한, 그러니까 뉴스가 좋은 뉴스인지 나쁜 뉴스인지 이거보다 뉴스가 언제 나올지에 대한 날짜에 대한 확신을 올리는 애들이 지금 가지고 있지 못하기 때문에 일단 자리 유지하면서 뉴스를 기다리는 항상 이런 모습, 그리고 항상 매물 테스트를 한번 하는 모습, 이런 구간에서 단기적인 고점이 형성되고 또 서류 제출 날짜가 9월달로 나와 있기 때문에 또 여기서 조정을 길게 줄 가능성까지. 왜냐면 여기서 매물벽 테스트 해봤는데 좀 세. 이 송기훈 대표 생각대로 좀 매물벽이 센데? 그럼 여기서 조정 길게 가져가겠죠.
예, 그리고 어느 정도 올려놨기 때문에 뒤쪽에서 변동성 줘도 들어올리는데 크게 지장 없는 자리까지 상승시켜 놓고 나서 모양새를 만들어 갈 거라고 생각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할 때 이 단기 고점이 임박했다. 네, 단기 고점이 막 9월 10일 막 이렇게 나와버리면은 이거 변동성 주기도 참 상당히 골치 아파지거든요. 이거 올리고자 하는데 생각보다 영악합니다. 이거 외국인 애들 진짜 영악해요. 그렇기 때문에 단기 고점을 지금쯤으로 설정해놓고 나중에 서류 제출 이후에 많은 기대감이 있을 때 한번 흔들어 버리는, 근데 이런 방식 채용할 가능성 상당히 높게 보고 있어요. HLB가 잘 올라가 준 건 맞는데 마음 편하게 올라가 준 적이 없습니다. 완전히 저점 매수하신 게 아니라면, 그러니까 이런 구간에 완전히 저점 매수하신 게 아니라면 가만히 그냥 여기까지만 놓고 봐도요, 막 중턱에 올라탔다라는 가정하에는 이게 마음 편하게 상승해 준 적이 없어요. 근데 이 모습이 여기서도 저는 반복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왜냐? 결과적으로 같은 애들이 손대고 있으니까. 예, 같은 방식을 또 채용할 거다. 그리고 이런 방식을 썼을 때가 개인 투자자님들이 저점에 사신 분들조차 중턱에 매도해버리거나 중턱에 들어오신 분들은 조정장에 손절해버리거나, 그러니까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 물량 뺏어가기 너무 좋거든요. 사실 이런 방식이 좀 더럽지만은 이런 방식을 채용해서 들어올리는 종목이 HLB라는 거는 여러분들이 꼭 생각하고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단기 고점이 나오게 되면 일단 송기훈 대표 기준으로는 매도가 맞다라고 생각해요. 조정 또 길게 가져갈 가능성 때문에. 그래서 여러분들이 한번 매도 타점도 여러분들이 한 번쯤은 송기훈 대표 생각하고 한번 여러분들 생각 꼭 한번 비교해 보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항상 이렇게 바이오들은 뉴스 하나로 위아래 출렁거리는 게 너무 심하기 때문에 항상 저점 매수가 중요하다라는 거. 그리고 또 제가 또 워렌 버핏 또 얘기해드렸죠. 화장품주. 네, 9월 1일 날 제가 이제 선박 적재 내용만 봐도 이제 나온다고, 얼마나 올라갈지 또 어떻게 올라갈지. 지금 이럴 때 다 저점일 때 여러분들이 노릴 수 있는 종목들이 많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런 기회를 잡으셔야 돼요. 제2의 HLB, 제2의 알테오젠이 계속 만들어질 수 있는 게 이제 8월 말부터 이제 시작할 수 있는 종목들이 계속 나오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그냥 HLB만 보고 있는다, 내지는 익숙한 종목만 보겠다. 그렇게는요 여러분들 이미 올라간 종목에 올라타는 것보다 완전히 저점인 종목에 들어가서 기다리는 게 여러분들께 훨씬 유리한 매매고, 여러분들 물량 뺏기 위해서 아무리 수작을 부려도 여러분들이 저점에 들어가셨기 때문에 흔들리지 않을 수 있습니다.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라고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신청 끝납니다. 그래서 월 9만원, 3개월 24만원 저렴하게 운영하고 있어요. 뭐 VIP 방이니 뭐니 하면서 막 방 등급 나눠놓고 저 이런 거 없습니다. 딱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딱 하나밖에 없어요. 이 방에서 여러분들 실시간으로 여러분들께 계속 종목 안내부터 적정 매수가 매도가까지 계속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따라오시기만 하면 돼요. 방법도 어렵지 않습니다. 그냥 따라오시기만 하세요. 목표는 복구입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여러분들이 올해 상반기가 너무 힘들었잖아요. 시장 자체가 너무 힘들어가지고 계속 뭐 코스피도 박스권에다가 코스닥은 돌파도 못하고 이러고 있고, 그럼 여러분들 손실률 50% 나왔다라고 가정하고 목표가 복구 임박입니다. 손실 50% 나셨으면 100% 수익 내야 돼요. 근데 100%로 수익 내는 게 쉽느냐? 어떤 시즌이냐에 따라 다르죠. 하지만 금리 인하 시즌은 얘기가 다릅니다. 요 시즌은 가능해요. 유동성 살아나면서 이제 그동안 재료가 있는데도 올라가지 못했던 종목들, 저점인 종목들 계속 꾸준히 상승해버리는 올해 하반기 스윙이 무조건 이기는 시장, 제가 계속 말씀드렸죠. 저점에 들어가서 기다리지 못하면 중간에 물량을 뺏길 수밖에 없게 만드는 게 진짜 기관과 외국인입니다. 그래서 개인 투자인들 항상 항상 불리한 거예요. 우리나라는 시스템 매매를 막아놓질 않았잖아요. 시스템 매매 때문에 힘드신 거예요. 이 구조에서는 여러분들이 저점에 진입하는 거 하나가 제일 중요합니다. 이 첫 번째 단추를 제가 따라오시기만 해도 여러분들 바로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책임지고 이끌어 드릴 테니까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 적어서 보내주시면 상세한 가입 방식 제가 문자로 바로 안내 도움 드릴 거고요. 그래서 월 9만 원이, 그리고 3개월 24만 원은 제가 이벤트성으로만 하고 있는 겁니다. 조만간 종료될 예정이고요. 지금 월 9만 원, 저는 월권밖에 안 합니다. 연간 회원권 이런 거 없어요. 왜냐? 목표 자체가 복구기 때문에 여러분들 그냥 복구 끝나시면은 방 나가셔도 되잖아요. 굳이. 예, 여러분들이 지금 원금 복구가 돼서 여러분들이 원래 본연의 매매만 하실 수 있어도 매매 잘 하실 분들이라고 생각합니다. 개인적으로. 예, 지금 막 손실난 부분이 있으니까 자꾸 심적으로 부담되니까 자꾸 이제 매매에서 실수가 자꾸 반복된다 싶으신 분들은요, 원금 회복되고 나면 여러분들이 얼마나 매매를 잘하는 분이셨는지 알게 되실 거라고 생각해요. 010-7543-8728번으로 문자 복구 두 글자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여러분들 지금 손실난 부분 복구될 때까지 따라오시기만 하면 되는, 네, 송기훈의 전략투자방 입장하시는 거 신청 끝난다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또 다음 HLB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